です。新たにサハリンを治めることになったソビエトが労働力不足を理由に帰国を許さなかったとする説。韓国に駐留していたアメリカ軍が治安や食料事情などを挙げて反対したとする説。いずれにしても、樺太へ連行した人々を放置してしまった日本の道義的な責任は今でも問われ続けています。
우리도 한번 해보려고.
뭘, 뭘 한다는 겁니까?
가해자요. 우리도 가해자 한번 해보려고요.
아니, 내가 무슨 죄가 있다 그래요.
백발의 할머니들은 왜 가해자가 되겠다며 엄포를 놓고 있는 걸까요?
이게 봐요. 저 뭔 일인지 모르지만 얘기.
아유, 수영아, 얘 좀 데려와.
일제강점기 사할린으로 강제징용됐다가 꿈에 그리던 고향으로 돌아온 세 할머니.
잘 들어. 어? 원래는 그냥 죽이려고 했는데 왜 살려놓냐 하면
대한민국 국회의원이 과거 사할린에서 자신들을 착취했던 작업반장이라고 확신하고 그를 납치하는 이야기입니다.
혼자 되니까 작아지니까 돌아가지
무거운 주제를 할머니들의 인질극이라는 참신한 소재로 풀어내 관객들의 호응을 받았습니다.
우리한테는 아무 관심도 없었어.
아, 제가 사할린 얘기는 좀 들었는데 실질적인 연극을 보니까 아, 정말 우리가 저렇게 하고 살았나 그런 생각도 들었고 너무 잘 본 것 같아요.
같이 이제 공연으로 되게 타이밍 잘 된 것 같아요.
연극을 무대에 올린 건 중견 배우들이 모인 협동조합입니다. 뜻있는 관객들에게 십시일반 제작비를 모금하는 크라우드 펀딩으로 연극을 올렸습니다.
하게 된 거였어가지고 어, 되게 이게.
근데 사실은 어, 안산의 고향마을 같은 경우는 많이 잊혀져 갖고 그분들이 어떻게 지금 살고 있는지도 모르고 이런 상황에서 그렇다면 사할린에 계신 분들은 어떻게 살, 살고 계실까 이런 부분을 좀 관심을 갖자. 거기도 우리 동포인데 사실은 동포고 그분들이 오고 싶어 하는데 못 오는 부분도 많이 있고 해서 좀 더 관심을 이끌어내보자. 아, 한번 이런 작품을 해보자라는 선택을 했죠.
제목 고향마을은 실제로 영구 귀국한 사할린 동포들이 모여 사는 아파트 이름입니다. 정부는 사할린 동포 이주 사업을 천구백구십 년대 들어서야 시작했습니다. 이천 년에는 경기도 안산의 아파트 단지 고향마을이 마련됐습니다. 과연 그 이름처럼 마음의 안식처가 되는 고향이었을까요?
고향 마을로 보내준 데서 왔더니만 아이고 집단주택이야. 아파트. 네, 아파트 갔는데 아이고 거긴 또 하얀 마을이래.
고향에 돌아와서도 여전히 고향을 그리는 건 이곳에는 그들을 기억하는 이가 없기 때문은 아닐까요?
하얀 마을. 아유 그래서 난 사할린 맥기롱 눈이 많이 오나 봤더니만.
마. 응. 이렇게 되기 전에 한번 가보고 나올 걸 하는 생각이 드네.
세상은 영웅이나 가해자만 기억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사할린 동포 할머니들은 더 이상 이름 모를 피해자로 남지 않기 위해 가해자가 되기로 결심합니다.
용서하고 다 끝내면.
연극 고향마을은 사할린 동포가 기억해야 할 과거이자 현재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겁나지만 나라가.
어떻게 다 구하나? 솔직히 안 되는 거잖아.
역사적인 소재에서 이야기를 꾸며내고 있지만 이제 한 발 더 개인적으로 들어가서 인간 보편의 증오와 용서에 대한 갈등을 어, 다루고 있습니다.
그럼 그거 인정하고 일단 여기서 나가자. 어? 용서라는 거 뭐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냥 제대로 마음 먹으면 돼.
미움과 증오, 뭐 그리고 용서와 화해, 요 사이에서 한번 마음껏 갈등해 보시고 내 삶 속에는 그게 어떤 식으로 지금 작용하고 있는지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